내 아이돌의 시련, 통큰 조공으로 막아준 팬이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저 엄청 유행했었잖아요. 어른미, 그게 뭐예요? 성숙미 넘치는 사람도 세상 아가아가하게 만들어주는 아기 필터.
어머! 어머, 어머, 웬일이야?
너무 귀엽지?
나 누군가 했어.
핵귀요미야, 핵귀요미.
시골의 골목대장 같아.
그래서 시골까지 가. 트렌드에 발빠른 저 전현무도 이 아기 필터 덕분에 잠시나마 동안 얼굴 장착해봤는데요.
어머, 어머.
지금 내 기분. 영화 속 악역들조차 귀염뽀짝 베이비로 바꿔버리는 아기 필터의 힘.
어머, 어머, 어머.
얜 이래도 무섭다, 야.
어머, 어머, 어머.
하지만 이런 아기 필터도 이분이 하면 아니 대체 뭐가 바뀐 거예요?
아,
안 바뀌었는데?
필터를 타고 나셨네.
올해 나이가 무려 마흔. 불혹의 나이지만 이십 대 때와 차이가 없는 얼굴 때문에 띠동갑 후배도 이분 옆에 있으면 동갑으로 보일 정도라고 합니다.
야, 진짜 초동안이시다.
방부제 먹은 거 아닐까? 합리적인 의심 유발하는 동안 페이스의 주인공.
안녕하세요. 장나라입니다.
팬들의 넘사벽 조공 삼 위는 장나라님입니다.
강력 추천은 뉴페이스의 무대입니다.
어, 클립이다.
저런, 저런 노래, 저 머리가 많이 유행했었어요. 지금으로부터 십구 년 전 가요계에 등장한 장나라님.
아, 맞아요. 발라드로 데뷔하셨었어.
아, 똑같다.
여러분, 하늘에서 요정이 떨어졌어요. 귀염 열매 먹은 비주얼로 전국 남성분들 심쿵사 유발하더니
아우, 인기가 얼마나 많으셨다고.
노래 좋은 거 많아요. 이거 이거 유명하죠. 이 노래는 지금 리메이크해도 좋을 것 같아.
음, 언제 들어도 좋아.
세상 깜찍한 컨셉의 노래와 예능, 드라마 등 다양한 작품 활동으로 장나라 전성시대에 화려한 포문을 여는데요.
장나라, 장나라십니다.
데뷔 일 년 만에 신인상은 물론 방송 삼 사의 가요 대상까지 싹쓸이.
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발매하는 곡마다 히트 또 히트. 활동하는 내내 꽃길만 걷습니다.
아, 명곡이죠.
문근영님, 아이유님 이전에 원조 국민 여동생은 장나라님이었다는 사실. 이 범국민적 인기를 누렸지만 여기서 만족하지 않았던 장나라님. 한류를 꿈꾸며 한국을 떠나 중국으로 진출. 과연 그 결과는요? 그야말로 대박! 중국에서 가수와 배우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장나라님. 심지어 중국 탑 연예인들에게만 붙는다는 최고의 칭호, 천후라고 불리게 됩니다.
중국에서 상상 초월하는 인기를 얻은 덕분에 현재 시세로 약 천이백만 원가량 하는 금동자 선물도 꽉! 이게 바로 대륙의 클래스인가요?
어이구야.
하지만 우리를 뭘로 보고 대륙은 이 정도로 만족하지 않아. 대륙 팬의 진정한 스케일을 보여준 조공은 따로 있다고 합니다.
어.
바야흐로 이천구 년 장나라님이 출연한 영화 하늘과 바다. 영화 촬영 도중 투자가 중단돼 장나라님 아버지의 사비로 촬영했을 정도로 극심한 자금난에 시달렸는데요. 장나라님의 어려운 상황을 짐작한 중국 팬 한 명. 내 아이돌의 영화는 내가 지킨다.
어떡해?
통 크게 계좌이체로 일억 원 현금을 투척합니다.
와.
야.
정말 억소리 나는 클래스. 억, 억, 억!
어.
대륙 팬의 another class 조공 덕분에 영화 홍보를 무사히 마친 장나라님. 이 영화로 중국 최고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고 저 멀리 유럽 알바니아 영화제에서는 하늘과 바다가 아시아 영화 최초로 수상을 하게 됩니다.
어머, 팬도 너무 뿌듯하시겠다.
그거 안 만들어졌으면 어떡할 뻔했어.
그러니까.
이 모든 건 팬의 사랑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이겠지요. 데뷔 후 백삼십억 원의 큰 금액을 기부하고도 방송에 알리지 않았던 장나라님.
천사셔.
그 이유가 팬들 덕분에 번 돈이라 본인이 아닌 팬의 돈이어서라고 합니다.
어머, 어머, 어머. 누가 저렇게 생각을 해요.
팬들은 장나라님에게 fall in love, 장나라님은 팬들에게 fall in love. 팬들과 십구 년 동안 이어온 찐사랑, 앞으로도 팬을 위해 열심히 활동해주세요. 팬들의 넘사벽 조공 삼 위는 장나라님입니다.
네, 돈이 가장 필요한 순간 가장 현실적인 선물, 입금을 투척해준 대륙 팬의 클래스.
Music Network, Mnet.